자, 감사는 하나님이 자기들을 위해서 행하신 일들에 따라오는 것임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은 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하는 말 속에서 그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하는 것을 계속 상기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능하게 하신 예수님께 자기를 충성되이 여겨 직분을 맡겨주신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오늘 무슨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기의 오늘이 있기까지는 예수님의 일체 오래 참으심이 작용했다, 그렇게 고백하죠. 여기서 일체 오래 참으심을 이제 영어 성경에는 그의 뭐랄까요, 제한 없는, 제한 없는 인내, 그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끝없이 참으셨다는 이야기죠. 이것은 예수님께서 바울을 향해서 끝까지 기다려주기로 마음을 잡수셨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열심이라 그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은 이제 예수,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셔서 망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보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니라. 그 정사와 평강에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자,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떠나 패역한 삶의 길을 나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앗수르에 무너지고 또 앞으로 바벨론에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면서, 그러나 앞으로 언젠가는 모르지만은 내가 새로운 종을 보내서 이 땅을 회복시킬 것을 약속하고 있죠. 근데 그때 이 엄청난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은 나의 열심이 그와 같은 일을 이룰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야 어, 삼십칠 장에도 가보면은 자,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은 망했고 또 남유다도 망할 거지만은, 그러나 어, 이제 남겨진 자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영적인 이스라엘, 다시는 무너지지 않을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것도 여호와의 열심이 이것을 이루게 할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을 자기의 열심을 통하여 세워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통해서 세워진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라고 했죠? 아주 수없이 언급됐던 내용인데, 예, 야곱이죠. 야곱. 하나님, <clears throat> 하나님에게 줄을 대고는 있지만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지는 않고 끊임없이 자기의 잔머리를 사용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인생을 결국은 믿음의 족장으로 앉혀 놓으셨는데, 그 수많은 세월 동안에 하나님의 열심이 결국은 야곱을 믿음의 족장의 자리에 앉혀 놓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녀를 향하여 세우신 목적을 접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사도 바울이 자기의 인생 가운데서 찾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을 대신해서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가 겪고 있는 목회 상황을 생각하면서 그를 격려하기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디모데전서를 교회 일꾼들의 지침서로 알고 배우고 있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교회를 세우는 사역자로 불러주시고 세우셨다 하는 것을 오늘 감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일꾼으로 세워주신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사도 바울은 느끼게 되는 거죠. 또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그 반항에 대해서 몰라서 그렇게 한 것으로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자기가 그렇게 돌아오기를 오랫동안 기다려주셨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죠. 벌을 받아, 받아 마땅한 자신에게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바울의 마음은 감사함으로 넘쳤고 그 인생을 다 바쳐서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는 그 일을 큰 가치로 받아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역자입니다. 사역자라는 말이 좀 부담스러우면 우리 하나님의 동역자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이 말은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과 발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는 사역자가 가져야 될 기본 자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자리에 대한 자부심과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힘든 일을 만났을 때, 그리고 그 힘듦의 시간이 길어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로 그 화살을 돌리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태도를 가진다면 우리의 인생은 인생의 내 자신의 인생의 그릇을 깨는 것과 같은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은 자리에 빠졌을 때 우리가 취해야 될 행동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저 힘이 듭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그런 자세를 취하는 자녀를 하나님은 그냥 그곳에 머물러 두게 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열다섯 가지 사랑의 액션이 나오죠. 여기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쭉 나오는데 그 열다섯 가지 사랑의 액션 가운데서 네 가지가 오래 참는, 아, 참는 행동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이 사랑의 행동 중에 중요한 부분이란 이야기죠. 오래 참는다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이 잘못된 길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걸고 있던 기대를 끝까지 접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언제까지라도 한계를 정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그 사람을 만진 후의 모습을 끊임없이 바라보면서 그를 그렇게 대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오래 참아주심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히 서갈 것을 기대하시면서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사람이 사람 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머리가 똑똑하고 총명하다고 해서 일 년 만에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속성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육체와 정서와 지능이 독립된 한 인간이 되기까지는 최소한 이십 년 이상의 시간이 소용되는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 부모는 보살피고 보호하고 먹이고 가르치고 모범을 보이면서 함께 동고동락합니다. 이 기간은 길고 쉽지 않지만은 기대와 사랑으로 우리 부모들은 이것을 감당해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우리 자녀들이 바람직한 어른의 모습으로 선 것을 보게 될 때 우리의 마음에는 가장 큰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많은 경우 우리 부모가 미숙해서 오래 참고 기다려주기보다는 현재 모습으로 자녀를 대하곤 합니다. 그래서 자녀도 힘들고 부모도 힘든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준 자녀들을 정말로 세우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오래 기다려주는 사랑, 그것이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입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참음에는 끝이 없다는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끝이 있다면은 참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용수철을 눌리는 것처럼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세 번 참고 그 용수철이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한계까지 참다가 어, 터져버리는 것이 참음의 끝이 있는 모습이죠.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의 참는 것은 참음이 아니고 더 큰 폭발을 위해서 누르고 누른 것일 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갑니다. 보통 삼, 세 번 용서하면은 그래도 관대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예수님 일곱 번 용서하면 될까요? 그렇게 물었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이 뭡니까? 일곱 번을 일흔, 어, 일흔 번까지라도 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는 것이 아니고 용서에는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너가 그를 사랑해서 그를 세우기를 원한다면은 어, 끝없이 용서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사랑해서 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해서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를 원한다면 기다려주는 것에 끝이 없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얼마나 오래 기다려주었습니까? 기다려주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우기 위해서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끝없이 기다려주셨던 하나님께 감사를 표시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은혜와 사랑을 입었을 때 감사를 표현해야 할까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들으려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베푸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부모가 우리 자녀들에게 뭔가를 해줄 때 그 자녀로부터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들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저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인데 왜 감사를 표현해야 할까요? 자, 여러분이 자녀들이나 누구에게 은혜를 베풀었을 때, 또 사랑을 베풀었을 때 감사합니다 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었습니까? 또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었을 때 그의, 그를 향하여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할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그때 마음을 생각하면 된다는 이야기죠. 감사는 항상 더 큰 감사로 이어지는 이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관계 속에 있을 때, 감사와 감사로 이어지는 그 풍요로운 관계 속에 있을 때 우리 인생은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가 감사가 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마음이 있어야 하고 또 표현이 되어야 하는 거죠. 마음과 표현 이렇게 둘로 말할 수도 있고 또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누어 보면 셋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표현은 말로 표현하고 또 뭐로 표현하죠? 물질로 표현합니다. 왜? 말로 하면은 내 마음의 진정성이 있는지 없는지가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으로 마음을 표현하는 거죠. 바울의 마음은 온통 감사로 넘쳤습니다. 심지어 죽음의 자리에 이를 때에도, 매를 맞아 죽게 되었을 때도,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그의 입에는 항상 감사가 넘쳤습니다. 또한 바울은 자기의 전 인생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너희를 위하여 내 인생을 허비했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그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주신 것은 열 중에 하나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열을 주셨는데 내가 다섯을 드렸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지 않고 자기 인생 전체를 그냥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그 인생을 드린 그의 결과는 세상의 부귀 영화와는 전혀 먼 인생을 살았죠. 그죠? 그렇지만 세상의 부귀 영화는 바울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의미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제외하고 바울만큼 사람을 세우는데 사용된 사람이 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하나님을 앞에 감사하며 전 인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드렸을 때에 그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빛난 인생으로 세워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래 참으시는 사랑에는 또 한 가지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십육 절에 보니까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을 자들에게 본보기가 되게 하시려 한다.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만 오래 참아 주셨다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 죽었다 살아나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면은 첫 열매를 보는 순간 우리는 두 번째, 세 번째, 열 번째, 백 번째 열매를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역하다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사람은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을지언정 나도 하나님 앞에 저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이 바울이 걸어갔던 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과거를 딛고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 기대와 현실은 상당한 거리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나름 믿어주고 또 기다려주고 기대를 걸어봅니다. 그렇지만 열 번, 스무 번 부응하지 못하면 접고 포기해버리죠. 그렇게 되면 사랑했던 만큼 미움은 더 커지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오늘 바울이 생각해냈던 하나님의 기다림입니다. 야곱을 백삼십 년 동안 기다려주셨던 하나님, 바울을 육십 년 동안 기다려주셨던 하나님, 예수님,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정신 차리기까지 얼마나 기다려주셨던 하나님인가 하는 것들을 생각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내 힘이 아니라 내 힘으로 눌리고 눌리고 눌려서 폭발하는 그런 참아줌이 아니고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끝까지 끝없는 기다림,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길을 들어갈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격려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세우고자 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 그를 향해서 지금 눈에 보이는 대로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기대하면서 격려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